소음 없이 맑은 공기를 누릴 수 있는 방법. 자취방에서 느껴지는 답답한 냄새와 탁한 공기, 그리고 불필요한 기계 소리로 고민 중이신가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브렉스 오 세대 미니 저소음 공기청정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작고 조용하여 수면이나 일상생활을 방해하지 않으며 자취방이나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냄새 제거 능력으로 답답했던 공간을 한층 쾌적하게 변화시킵니다. 이제 브렉스 오 세대 미니 공기청정기로 스트레스 없는 청정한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AI 기술로 탄생한 십오 평형 저소음 공기청정기의 기적을 경험해보세요. 작은 공간에서도 숨쉬기가 어려우셨나요? 혹시 시끄러운 기계 소리에 지치셨다면 이제 AI 청정 가정용 공기청정기가 제공하는 조용하고 깨끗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이 혁신적인 제품은 에이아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기질 변화를 감지하고 환경에 맞춘 최적의 청정을 제공합니다. 저소음 설계로 항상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 이제는 쾌적한 실내에서 편안하게 숨 쉴 수 있습니다. AI 청정 가정용 공기청정기로 새롭게 변화된 공간을 체험해보세요. 초미세먼지로부터 자유를 선사할 획기적인 공기청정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집안의 공기가 정말 깨끗한지 걱정되셨다면 그 고민을 덜어낼 시간입니다. LG전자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는 초미세먼지를 강력하게 제거하며 비에이에프와 씨에이 인증을 통해 검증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피엠 일 점 영 센서로 실내 공기의 상태를 정확히 측정하고 삼백육십 도의 다방향 정화 기능으로 넓은 공간에서도 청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제 집안 곳곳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깨끗한 공기를 경험해보세요. 엘지 퓨리케어와 함께라면 언제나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